이 뒤에 한 칸씩 자리 차지하고 누워 있는 거야? 어. 너무 아이들한테는 카니발이 만족스럽대. 왜냐하면 자기네들이 누워 갈수 있어. 어. 이 차가 운전하기가 편해. 그래? 어, 생각보다. 오, 오, 멋있다. 나 이렇게 큰 차는 운전 못하는데요. 본인은. 근데 이걸 적는 게 마음 편해. 어디다 어디서 하는 거야? 빵 맛있는 거 맞네? 나는 배불러, 지금. 빵안 먹어도 돼? 어, 배불러, 배불러. 배불러? 뭐 먹을까? 나는 아메리카노 따뜻한 거한 잔, 너는? 혹시 디카페인 커피도 있나요? 디카페인은 저희 고레인으로 내려드리는 과테말라마 디카페인. 아, 아, 뭐야? 그래? 나머지는 다. 그럼 언니가 이거 사줄게. 빵안 먹으니까. <laughs> 비싼 거 먹어봐 한번. 그거 하나랑 아메리카노. 이거 따뜻한 걸로 드릴까요? 네네, 따뜻한 걸로. 요 네. 아메리카노. 따뜻한, 따뜻한 걸로 드려요? 네네. 이 브레이브 커피라는 게 드립 커피 말하는 거예요? 네. 아... 드립인데 핸드드립은 아니고 sp9이라고 필터 커피요 그냥 아메리카노로 원두 세 가지 준비되어 있거든요. 하나 불러주 가운데 걸로 주세요. 네. 비빔밥이니? 아니 이거는 샐러드네. 비빔밥 같다, 그제 어, 샐러드야, 비빔밥 같아. 어. 샐러드를 어. 이런 식으로 담아주나 봐. 어. 이런 깜바스 없었거든 옛날에. 깜바스도 팔고 이런, 요리가 팔, 요리가 어. 있다. 뚝배기가지그 어. 한다. 푸딩도 어. 먹, 없었는데 생겼네. 옛날에 빵만 있었잖아. 어. 근데 되게 맛있어 보인다. 배불 야, 배불르고 니네 집에서 그거를 먹었잖아, 단거 과일. 어. 그래서 별로. <laughs> 나중에 네. 또 와, 나중에. 응. 여기가 자작나무니? 너무 좋다. 자작나무. 자장... 너무 좋다. 네. 식빵 사주고 싶으면 사줘. 그래도 언니가 사준다 하면 뭐랑 안 하겠지. 그럼 내일 아침에 그거를. 소스 하나씩 해서, 해서 건강 주스랑 먹이면 되니까. 거기 가갖고 언니는 언니가 좋아하는 식빵 사고, 니는 내가 식빵 사주기. 아, 거기 그러면 초코 식빵 사면 돼. 어, 어, 어. 우리 애들 그거 잘 먹잖아. 네. 나 초코 식빵하고 시나몬. 어, 시나몬 맛있지. 나도 좀두개 사면 살 찌는데. 또 가면 눈 돌아간다. 그게 나도. 아, 오래간만에 와갖고요. 여기서 커피 마시니까 기분 좋네 옛날에 내 생일날 한번 여기서 마셨는데 어. 한참 전에. 근데 여기 올 일이 없었어. 너무 바빠서. 그리고 이게 요리가 있는 줄 알았으면 응. 요즘 기념일에 애들 데리고 왔고 나도 사실 잘 몰라. 한 잔씩 마시자. 마스크를 부득이 벗어야 되니까. 짠. 음. 이렇게 야외에서 살짝 추운데 먹으니까 진짜 맛있지 않냐? 응. 음. 먹어봐봐. 약간 산미가 음. 나네, 벌서도써 있어? 뭐야? 겹서야? 아니, 업체명 농장 품종. 커피 원두. 응. 음. 음. 어, 진짜 음. 오래간만에 커피 마시는 거야. 그날 그러니까 살짝 식었어. 핸드드립이라서 근데, 맛있다. 음, 난괜찮은데 디카페인이지. 그, 그 음. 그래서 너 너처럼 카페인에 민감한 사람은 음. 좋을 것 같아. 나 저번에 응. 한번. life in a world that keeps changing think that it's progress you're making copy and paste pretty faces all the time pictures so perfect we play only cause you set up the angle web that you we've got a tangled caught in once before Perfection, what is it we chase? Bow for your 15 seconds of fame. It's your time. Give me the messy, give me the pain. A rose will not grow without the rain. I wanna be someone who says there's more than meets the eye. In, capture your body, get your best side, breathe in the world, fake us a smile, walk in the lines, fine, but I hope one day you'll break up. <laughs> <laughs> you'll be living your good